시 오 분입니다.
오늘의 은혜로 이 시간은 홍성 홍원침례교회 이문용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까? 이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십 절에 한 번, 이십칠 절에 두 번 기름 부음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영어 표기는 어노인팅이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이 쓰여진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신약 성경이 쓰여진 헬라어로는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으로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실제로 구약 시대에는 기름을 부어서 특별히 성별하여 사명을 부여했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한 사람을 성별해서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그들은 공적인 사역을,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역을 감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왕이나 선지자, 제사장에게 올리브유를 붓고 그들을 구별하여 영적 사역을 감당하게 했는데, 대표적인 예가 아론이나 또 엘리사, 사울, 다윗 왕 등에게도 기름이 부어졌습니다. 다윗의 기름 부음에 대해서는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신약시대에 오면서 이 기름 부음이 한 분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는 구약시대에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을 대신하게 했던 왕과 제사장, 선지자의 모든 역할을 다 감당한 분, 예수라는 이름의 기름 부음이라는 단어가 대명사처럼 붙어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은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선포입니다. 베드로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 훈련을 받고 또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는 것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때부터 기름 부음은 기름을 붓는 어떤 행위보다 성령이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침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실 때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하셨다는 말씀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놀랍게도 기름 부음을 받은 분, 그 대명사가 되신 예수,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다시 많은 이들에게로 기름 부음이 확산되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그분에게서부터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다. 이십칠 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너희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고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여기서 너희는 누구입니까? 신약시대의 성도를 가리킵니다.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부터 시작해서 오늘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고 따르는 이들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은 이들입니다. 여러분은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까? 기름을 붓는 실제 의식이 아니라 성령의 임재, 성령의 역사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귀에 들려지고 그리고 믿어지고 아버지와 아들 안에 거하게 되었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믿어지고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 안에 거하게 될 때에 이를 이제 그런 이들에게 의식적으로 침례라는 의식을 행합니다. 기름을 붓는 것은 아니지만 물에 잠기면서 우리는 기름 붓는 의식과 비슷한 그런 의식을 행합니다. 이런 의문을 갖게 됩니다. 어떻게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데려다가 그냥 기름을 부으면 되는 것인가? 아니면 물속에 그저 집어넣고 그냥 의식을 행하면 되는 것인가? 정말 그런 것일까요? 구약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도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그런데 이 사울 왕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버림을 받습니다. 인위적인 기름 부음의 의식 그 자체, 교회 공동체에 들어온 그 자체가 기름 부음의 효력을 갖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은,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 무엇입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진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이 기름 부음은 처음부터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귀에 들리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시고 유지하게 하시는 성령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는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름 부음을 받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청취자들에게 기름 부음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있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기름 부음을 받은 성도는 어떻게 살게 될까요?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말은 이런 과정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변함없이 고백하는 것으로 출발합니다. 기름 부음을 받으면 예수님이 믿어지고 그리스도로 믿어지고 고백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와 끊임없이 소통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소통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성령이 기름 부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 권위와 능력과 사명이 그 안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됨의 그런 삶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한 능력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증인으로 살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들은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함께 강한 방해 세력이 있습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다. 당시에는 이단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적그리스도를 이겨내야 합니다. 거짓된 이 시대의 사상과 풍조와 유행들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 뒤에 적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까? 주님의 영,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면서 그 안에서 소통하며 증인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다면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안심하지 말고 새날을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의 새 사명을 위해서 우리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끊임없이 간구해야 합니다. 내 힘으로 살 수 없으니, 내 능력으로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없으니 성령이여 다윗에게처럼 아론에게처럼 엘리사에게처럼 기름 부어 사명을 감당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 세상을 이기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의 믿지 않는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그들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수 있게 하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은혜로, 오늘은 홍성 홍원침례교회 이문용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대전 씨비에스 홈페이지를 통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